날마다 행복한 묵상. 오늘은 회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 속에서의 회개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아멘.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둘째 아들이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된 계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이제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팀 켈러 목사님은 이 이야기를 탕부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께 집중을 해야 된다. 이 본문은 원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잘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아들이 어떻게 다시 돌아오게 됐느냐 하면 내 아버지에게는 아버지가 다시 생각이 난 것이죠. 아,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근데 만약에 그 아버지가 아주 완고하고 무섭고 두렵고 심판하고 정죄하고 막 그렇게 무서운, 그리고 심판과 그리고 정죄의 그런 아버지다. 그러면 아마 이 아들이 돌아갈 생각을 못했을 것입니다. 아버지한테 돌아가려고 마음을 먹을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아버지께 돌아가면 아버지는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이 아들에게는 확실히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 아들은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돌아갈 수 있게 된 이유는 바로 아버지가 이 아들을 사랑하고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을 받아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한 잘못을 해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래서 성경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근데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냐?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도, 여러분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죄를 지은 것이죠. 아버지를 경멸한 것입니다. 아버지를 떠나고 재산을 다 탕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보다도 아버지의 사랑이 더 큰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를 안고 그의 모든 신분을 회복시켜 줍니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다. 모든 것보다, 모든 잘못보다, 모든 죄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 이 얘기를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죄를 져도 용서해 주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라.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 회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시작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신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사랑은 어떠한 것보다 더 크시다. 우리의 모든 것보다, 모든 잘못보다도, 우리의 모든 죄악보다도, 우리의 어떤 실수보다도 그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반복적으로 잘못해도 여전히 하나님께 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받아주신다. 그게 우리 회개의 시작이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2번입니다. 회개는 선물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은혜, 믿음, 구원, 이런 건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용어들을 잘, 이제 이런 언어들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믿지 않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들이 아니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그 길을 가고 있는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죠. 그러니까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와서 걸어가다 보니, 이 길을 걷고 있는 나를 보니 내가 회개하고 돌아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한 것이지 내가 어떻게 똑똑하고 내가 알아서 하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다 라는 나의 믿음의 고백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로, 이 구원의 선물로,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내가 이 걸음을 걷게 된 것이다. 이런 고백이 이제 신앙의 걸음을 걸을수록 더 확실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뭔가를 교회를 위해서 수고를 한 것 같다. 내가 사람들을 섬긴 것 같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한 것 같다. 이런 거에 처음에는 내가 뭔가를 자꾸 한 것 같은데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셔서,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재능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셔서, 물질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사람들도 섬길 수 있게 됐구나. 그래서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면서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겸손하게 그렇게 감당하는 것이 이제 우리 신앙의 걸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의 섭리다. 이런 모든 우리의 용어들은, 우리의 언어들은 다 우리 신앙인들의 고백이며 또 깨달음이다. 그래서 그것이 더 분명해질수록 우리는 이 걸음을 확실히 있게 자신 있게 걸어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3번입니다. 회개는 어떠한 삶을 위한 길입니까? 고린도서 5장 7절에 보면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벌하시고 이런 모든 것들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새로운 삶, 정말 복된 삶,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즐거움과 평화와 그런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억압과 불평과 비난과 정죄와 그런 세상 속에 살지 말고 이제는 새로운 삶, 사랑과 평화와 온유와 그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라. 그걸 위해서 주님께서 너희들을 위해서 희생제물, 유월절 어린 양에 대해서 죽지 않느냐. 그만큼 너희들의 그런 새로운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시면서 이 모든 것들을 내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희생의 크기를 아는 것만큼 우리는 죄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복된 걸음들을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으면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선물로 귀한 이런 구원의 길들을, 진리의 길들, 생명의 걸음들을 걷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늘 기억하시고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사랑과 평화와 또 온유의 삶, 무엇보다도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더 이상 죄의 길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성령의 길들을 걸어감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평화와 기쁨을 누리고 세상 속에 하나님의 사랑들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